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침부터 택배가 와 있어서 뜯어볼게요. 요거부터. 요거는 제가 저번에 무료 샘플 한번 주문해서 먹어보고 맛있어가지고 더 주문한 plant base protein bar인데 되게 맛있어요. Mezcla라고 콩 단백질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비건 protein bar거든요. 근데 이게 맛도 좀 특이하고 세 가지 맛이 있는데 이거는 멕시칸 chipotle 핫초콜릿 맛이고 얘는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라서 이걸 두 박스 시켰어요. 이거는 Japanese matcha 바닐라. 그다음에 얘는 Peruvian cocoa peanut butter. 요건 좀 흔한 맛이긴 한데 요거 녹차 맛 이게 좀 unique하고 맛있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Source Unknown이라는 옷 사이트에서 주문한 건데 우연히 보고 완전 이뻐가지고. 이쁘지? 오! 이 색깔 진짜 마음에 들어. 이렇게 생긴 셔츠 자켓인데 이런 셔츠 자켓을 계속 사고 싶어갖고 몇 달 전부터 보고 있었는데 요의 색깔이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색깔 조합이. 그래서 바로 샀어요. 맞네, Made in Korea네. 이게 회사는 뭐 뉴저지 여기 있는 것 같은데 한국에서 떼와서 옷을 파는 것 같아. 이쁘구만. 아침으로 아까 온 Mezcla랑 그저께 산 요 oat milk 요거트 그리고 요 제가 좋아하는 완전 건강한 맛 시리얼 이지킬 같이 먹어볼게요. 이게 곡물을 발아시킨 거 그대로 말린 뭐 그런 시리얼이어가지고 시리얼이라기보다 약간 이런 요거트나 뭐 요리에 토핑처럼 올리면 더 좋은 완전 바삭바삭하다 못해 딱딱한 약간 그런 시리얼인데 저번에는 오리지널 먹었었는데 오리지널보다 이 아몬드 맛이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이제 이거 먹어볼게요. 짠!
이게 콩으로 만든 약간 바삭한 그런 크런치 과자 같은 거고, 여기는 약간 녹차 베이스로 이제 달달한 게 묻어져 있고. 거의 한 2주 전에 주문한 지 꽤 된 휴대폰 케이스가 이제 와가지고 하루만 일찍 오지. 제가 휴대폰 잘 쓰고 있었는데 방금 보니까 기스가 좀 났더라고요. 언제 난지도 모르게. 유리에, 앞 유리에. 나 6S 진짜 수십 번 떨고도 앞 유리에 기스 안 났었는데 저 언제 났냐, 저 유리 기스가. 나 억울해 진짜 여러분. 아, 하루만 빨리 오지. 어제만 끼웠어도. 아이. 어쨌든 더 이상의 그걸 방지하기 위해 빨리 껴야겠어요. 그다음에 얘를 이렇게 가이드를 끼우고. 잘 붙고 있어?
응.
이쪽 봐. 손을 이렇게 한번 넣어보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오늘이 13일이잖아.
15일.
오늘 15일 아니야.
오늘 15일 맞아.
진짜? 두구두구. 짠.
귀엽다, 귀여워.
신데렐라.
신데렐라라고 써있네.
응.
꿀 말고 다른 것도 있는데? 근데 체리구나.
꿀 말고 다른 것도 사볼까? 뭐 먹어볼까?
나도 먹을래, 나도.
무슨 맛 먹을래? 오빠 골라. 체리?
체리 좋아해.
그래, 체리 먹어보자. 두유 하나 사자, 두유. 두유 어딨노?
여기 있다.
이건 뭔데? Nut milk. 이건 뭘로 만들었는데? Plant based milk래. 근데 뭘로 딱 만들었다고는 안 나와있네? 신기하다. 이거 한번 볼까?
Water pea protein, 코코넛 오일.
코코넛 이거
아, 그러니까 이것저것 온갖 거 섞어갖고 우유처럼 만든 건가 보네.
먹어볼래?
궁금하네. 한번 먹어보자.
우유 맛이 나나?
그게 어쩌면 몸에 더 안 좋을 수도 있는데 궁금하다. 한번 먹어보자. 홀푸드도 이런 게 있다. 뷰티 12 days advent calendar.
아직 있네? 아직 되네?
이렇게 12일.
아, 안 됐구나. 이제 아직 안 되는구나. 이미 늦었구나.
이게 들어왔네. 이거 그때 기억나? 그 뉴욕에서 우리 앉아서 쉴 때 먹었던 그 밀크라는 데 가서 그 케이크 동글동글한 거 사서 먹었어. 오늘은 오로라 공주. 예. 어제 또 까먹고 안 했기 때문에 <laughs> 하나 더. 어? 뮬란인가? 뮬란.
Open sleigh, dashing through the snow in a one-horse open sleigh. O'er the fields we
잘 가. 오늘 언니들 만나기로 해가지고 언니들 만나는 날은 제가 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남편 학교에 같이 지금 따라 나와서 남편은 가고 제가 이제 운전해서 언니들 만나러 가려고요. 가볼까요?
That's the jingle bell rock.
Wow, 8 hours.
왕, 맛있겠다.
소스가 맛있어야 할 텐데.
부담되는 손.
응.
지금 부담되고 있어.
다 흘렸어. 근데 백종원 아저씨가 하니까 쉽더라고. 그 레시피 하니까.
맞아.
옛날 같은.
진짜 빛 좋은 데서 찍을래 나는.
이걸 하나씩, 가자.
거강이었어.
빛 좋은 데 나도 찍을래. <laughs> 고마워, 언니.
장난 아니다.
집에 꽂으니까 예쁘더라고 그래가지고.
헐, 안 개꺼. 대박, 대박.
예쁘다, 여기 진짜. 여기 진짜 포토존이네.
언니 초콜릿 선물을 제가 할 게 없어서 초콜릿밖에 못 샀어요.
아, 진짜?
지금 무한 시간이야?
돌아온 파티를 온다는데 뭔가
굳이 안 사도 되는데. 아, 감사해요. 아니, 내가 이럴까봐 내 생일 파티 말고 그냥 연말 파티 하자 말했거든.
맛있는 냄새.
별거 아니지만 제 건 이겁니다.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제 건 이겁니다. <laughs> 여기요.
어떡해요, 저는 진짜 없는데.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좀 더 좋은 걸 사왔었어야 되는데.
되게 좋아요. 이거 가지고 싶었어요.
이게 시어버터 함유량이 그 록시땅 거랑 거의 비슷할 정도로 많이 있어가지고 이거 왜 한국에서 파는 사람들은 이거 제한돼 있다고 들었었는데 미국에서 팔려면은 많이 못 사게.
아, 진짜?
우와, 신기하다.
아, 나는 그냥 패키지가 너무 예쁘길래 사봤거든.
도매 대행하는 사람. 예쁘다.
그럼 완전 가성비 버전 록시땅인 거네.
그렇네.
대박.
너무 예쁘다.
네.
귀엽다.
잠깐 해도 될까?
아, 물론 이거 흘려. <laughs> 안개꽃 집에.
정말 선물.
양말 언니 두 개 받았네.
고마워요. 뭐야, 묵직하네. 이런 오늘 호강을 하네.
귀여워. 감사합니다.
아, 양말 너무 귀엽다.
기분 너무 좋다.
고마워, 언니. 향 좋다.
이거 트림 이렇게 놔두면 예쁘겠다.
막 꺼내기가 너무 아깝다.
진짜
고마워.
내 선물이 오늘 왔으면 좋았을 걸 진짜.
대박.
이거 혹시 마셔봤어?
아니, 안 마셔봤어.
내가 좋아하는 티.
맛있어?
<laughs> 우와.
마셔봐야겠다. 요즘 티 엄청 마시는데 안 그래도. 대박. 나 화장품 진짜 오랜만이다. 새 화장품.
이 맥 칠리가 우리나라에서 되게 뭐지?
응.
인기 많은
맞아.
어, 맞아.
그거래.
맞아, 맥주
맞아, 맞아.
그래, 이게 옛날에 수지 립스틱 해가지고
유명하다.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완전
맞아.
맞아.
맥칠리 맞아.
수지 때문에. 응.
저거 그 뭐지? 정품 다 나왔잖아요.
난 매번
맞아.
아, 진짜?
품절이던데? 어, 매번
응.
아,
품절이던데?
대박.
몰랐어.
이템이네. 나도 한 발라보고 싶었는데.
샤워하게.
너무 감사해요.
사실 세포라에서 쿠폰이 와서.
더 만나겠네요.
어쨌든.
그래, 언니 쓸 수도 있는 건데.
난 이런 거 몰라.
혹시 저기에 제 아니다.
가운데 뿌리고 그다음 흔들어야 돼요. 아니면 골고루 안 다세요.
괜찮아요. 아침에 그냥 꺼내놨거든? 근데 괜찮아요.
꺼내놨으면 다 녹지 않았을까?
응.
응. 조금 더 돌려야 되겠다.
돌릴까? 이거 off인가? 아, 이건 타이머인데?
아니, 그냥 뭐지? 꺼내면 돼요.
그냥 열어?
네, 그냥 꺼내면.
냄새가
그러면은 장갑.
이쁘다.
이거 줄게요.
네. 이렇게 잘 꺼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잘 꺼내볼게요.
이렇게 생겼어.
닫을게요.
근데 좀 딱딱한가?
They need to not make it then.
그러네, 좀 딱딱한데?
어떡해.
<laughs>
What? You want to just exchange insurance information?
I think we need to.
You guys okay?
Yeah.
Yeah, we're fine.
All right, let's pull off in that parking lot over there.
Okay.
Speaker right here. Let's just get out of the road so no one gets hurt, all right?
오케이. 여러분, 저희 지금 저녁에 남편 실험실 따라가려고 저랑 남편이랑 나왔는데 동네 입구에서 차 사고가 나가지고 저희 동네 입구에 이제 되게 좁게 들어오는 차 꺾어서 들어와야 되는 길이 있는데 거기 저희가 이제 서 있는데 반대편 차가 턴해서 들어오면서 저희 왼쪽 범퍼를 완전 갈아버려가지고 지금 왼쪽 저거 깜빡이도 나가서 지금 오류 떠가지고 저러고 있고, 또 보험사 전화하려니까 보험사 또 앱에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 동네가 또 딱 동네 딱 나가기 전까지 그 안쪽에선 또 인터넷이 안 터져요 또. 그래가지고 그 사람도 그렇대. 그래갖고 지금 서로 insurance 정보도 없고 막 그 전화를 못하는 상황이어가지고 일단 서로 사진 다 찍고 주민등록증 사진 교환하고, 아니 driver license 사진 교환하고 정보 교환 다 하고 헤어졌거든요.
일단 그 실험실 일단 가서 인터넷이 터지고 하는 대로 가가지고 지금도 터지긴 하는데 일단은 가가지고 보험사에 연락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왜 또 기차가 앞길을 가로막고 난리야. 아우 진짜 언제부터 지나가고 있었던 거야?
골 때린.
저거 진짜 한참 걸리는데.
진짜 골 때린다. 야, 안 다쳐서 다행이다, 진짜. 사람 안 다쳐서 다행이다.
그걸 박냐?
긁어버렸어.
갈아버렸어 진짜. 갈렸어 다. 그런 있지 막 항상 상상만 하잖아. 차가 아슬아슬하게 지나갈 때 박는 상상 항상 하거든.
아니, 내가
아, 근데 이 실제로 일어나다니 우리에게.
이럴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어. 왜냐면 차들이 아주 턴을 그지같이 해가지고.
아, 이 기차 진짜 오래 지나가는데 여기.